Heyseong Kim 강사입니다. 슬라이드 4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형 1은 저희가 복제를 했고요. 입력만 하시면 되고요. 자, 이 캠핑은 마스터에서 하고 들어왔죠? 저 이제 이것만 하면 되는데요. 얘는 좀 쉬워요. 도형 2, 3, 4가 같죠? 그리고 5, 6, 7이 맞죠? 그래서 하나씩만 만들고요. 나머지는 복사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이 조금 쉽게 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도형 9가 하나 있고요. 이것도 뭐 그냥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도형 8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여기 캠핑장 이용 준수사항 있죠? 이 부분이 워드아트 삽입이죠. 그래서 아래 봤더니 아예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그라데이션 채우기가 파란 강조 1인 모양이 있거든요. 이제 그거 가지고 글꼴은 궁서 24pt 굵게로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 모양을 만들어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아까 그 3번 슬라이드 차트 할 때 제목을 입력을 안 했거든요. <laughs> 여러분들도 시험장 가셔서 저처럼 <laughs> 잊어버리지 마시고요. 꼭 제목부터 입력을 하세요. 그래서 이것도 제목부터 입력을 할게요. 자, 클릭해서 제가 이제 설명만 드리면 되고 여러분들은 시험장 가서 그것만 이제 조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캠핑장 이용 규칙이라고 이렇게 입력을 하시고 나서 시작을 하세요. 저도 가끔 빼먹기도 합니다. <laughs> 자, 그러면 자, 도형부터 볼까요? 삽입에 도형도 자, 어떤 도형을 사용하는지 다 써 있었어요. 그래서 그 2번부터 4번이 블럭 화살표 중에서 갈매기형 수장이라고 돼 있었거든요. 그러면 도형에 블럭 화살표 중에 마우스에 대보시면 이름 써 있죠. 갈매기형 수장 이렇게 뭐 이렇게. 근데 모양이 반대로 돼 있었어요. 저는 약간 이렇게 그려놓고 나서 하거든요. 이렇게 놓고요. 여기 사각형 갖고 이렇게 뒤집으셔도 돼요. 물론 위에도 있죠. 여러분들 여기서 어때요? 여기 보면 뭐 회전하는 방법도 있으세요. 그래서 근데 그려놓고 이렇게 하시는 방법도 있으세요. 그래서 적당하게 모양을 보셔서 이렇게 한 반 정도 간 것 같긴 하거든요. 캠핑장 이용에 있는 한 이 부분 정도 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정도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3개 하고 또 밑에 저희가 복사할 거니까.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 있는 그 도형이 이중물결이었어요. 별밑 현수막에서. 그래서 삽입의 도형 중에 별밑 현수막 이쪽이죠. 그래서 물결이 하나인가 두 개인가를 보셔야 돼요. 그래서 보셔서 여기에 여러분들이 이중물결 이렇게 되는 부분 가지고 위치감이나 크기 같은 건 여러분들이 비슷하게 이렇게 주시면 됩니다. 높이도 좀 비슷하게 줄게요. 그래서 제가 위에 이렇게 맞추면 이런 모양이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하나씩 제가 조건대로 이제 바꿔놓은 다음에 조금 더 작아야 될 것 같긴 하네요. 이렇게 중간에 맞추면 이런 모양이 만들어지겠죠. 자, 먼저 앞에 거부터 볼까요? 요거는 더블 클릭을 한 상태에서 도형 스타일이 미세 효과였어요. 이렇게 마우스 대보시면, 자, 볼까요? 이쪽이 미세 효과 쪽이죠. 그래서 미세 효과인데 황록색 강조 3이었어요. 자, 볼까요? 2, 여기는 미세 효과인데 황록색 강조 3이라고 써있죠? 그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글꼴이 홈 탭에 가서 얘는 궁서체였어요. 엔터. 그리고 20pt였어요. 엔터. 그 다음에 굵게 주시면 여기 있는 조건이 되는 거고요. 자, 이제 두 번째 도형을 선택을 해서 이중 물결. 자, 이거는 색상을 자주 색깔 주는 거였었어요. 그래서 더블 클릭하셔서 채우기 중에 여기 표준색에 보시면 자주라고 있죠. 그래서 표준색하고 테마색하고 뭐가 붙어있으면 테마색이에요. 그래서 여기 자주라고 돼 있으니까 이걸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그라데이션 주라고 돼 있었어요. 그라데이션도 가운데, 그래서 약간 진한지 아니면 밝은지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가운데가 약간 진한 톤이니까 가운데로 주고요. 선 없음이 있었으니까 윤곽선 없음 거의 비슷해요. 한두 개 정도만 보시면 나머지는 거의 비슷합니다. 이렇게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도형 효과, 입체 효과에서 주셨고요. 그 다음에 부드럽게 둥글리기였어요. 그래서 이렇게 주시면 되죠. 자, 글꼴은 홈에 가서 하나씩 보시면서 그냥 그대로 하시면 돼요. 궁서 엔터. 그리고 20 볼까요? 20 엔터. 그 다음에 굵게 글자의 색상은 노랑이라 했으니까 노랑 이렇게 주시면 되겠죠. 자, 이게 이제 세 가지였으니까요. 이렇게 두 개 드래그 또는요, 하나 선택, Shift 클릭. 그래서 컨트롤 키랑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복사를 하시면 이렇게 같이 높이랑 너비랑 맞추게 되죠. 이렇게 놓고 여러분들은 입력만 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지정된 공간 주차, 그 다음에 밑에 안전사고 주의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취침 전 사용 도구 정리. 물론 탭키를 가지고 이동하시는 방법도 있는데요. 제가 한 줄씩 이제 복사했기 때문에 지금 그냥 이렇게 가겠습니다. 타인에게 피해 행위 금지라고 하시면 되고요. 여기는 늦은 시간 정숙이라고 하시면 되고요. 자, 아래쪽은 안내실 구급약 준비. 그럼 끝나죠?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좀 편하실 겁니다.
자, 이번에는 도형 7이 왼쪽에 있습니다. 아, 도형 9가 되겠네요. 그래서 그 도형 9가 별밑 현수막에서 포인트가 6개래요. 그래서 삽입의 도형 중에 별밑 현수막 중에서 여기 숫자 써있지 않으세요? 8. 그죠? 여기 보면요. 7. 여기 보면요. 6. 그래서 포인트가 6개라는 얘기예요. 얘를 선택하셔서 이렇게 하나 그려 넣으시면 됩니다. 자, 이 그 도형에는요, 저희가 이제 뭐가 들어가 있냐면은 그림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림으로 채울 수 있는가 없는가를 지금 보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도형 채우기가 그림 3이라는 거. 그래서 더블 클릭하셨을 때 채우긴 채우는데 여기로 가셔도 돼요. 그림 이리로 가시면 돼요. 그래서 그림 3 이렇게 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선 없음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윤곽선에 윤곽선 없음 주시면 됩니다. 자, 도형 효과 있었죠. 다 그 안에 있어요. 채우고 선, 효과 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효과는 그림자 중에 바깥쪽으로 오프셋 대각선 방향으로 오른쪽과 아래, 그러니까 그림 보도 알 수 있죠. 오른쪽과 아래 이 부분이죠. 여기 딱 주시면 끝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도형 8이 아까 이쪽에 이렇게 있었어요. 그죠? 그래서 L자 도형이었어요. 기본 도형 중에서. 그래서 삽입의 도형 중에 기본 도형에 보시면 요거 얘기하는 거죠. L자 도형을 보셔서 이렇게 적당히 아마 지금 그 텍스트를 입력하기 위해서 이 모양을 이렇게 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마스터가 조금 더 길게 하긴 했는데요. 여러분들 이거는 그냥 비슷하게 가세요. 아니면 여러분들 수정하러 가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갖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모양도 좀 보셔요. 저는 지금 설명만 드릴 테니까 전체적인 모양 여러분들 보시고 하시면 됩니다. 얘랑 얘랑 비슷하고 얘가 좀 작아요. 그럼 제가 나중에 끝나고 요거 끝나면서 좀 수정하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자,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하실 부분이 하나씩 이제 거기 이제 옵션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도형 8은 흰색 대리석으로 채우래요. 그래서 여기를 더블 클릭하셔서 채우긴 채우는데 질감 중에서 마우스 대시면 써있죠. 그래서 흰색 대리석으로 채우고 선색은 실선이래요. 그럼 그냥 기본 색이에요. 그런데 파랑이래요. 그럼 여기 마우스 대보시면 파랑이라고 있죠. 그래서 파랑으로 주시면 되고요. 선 스타일은 3pt랍니다. 그래서 여기 두께 보시면 여기 3pt 있죠. 이거 주셔도 됩니다. 3pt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겹선은 단순형이래요. 그냥 단순형이면 일반 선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죠? 단순형. 그리고 대시 모양이 파선이라고 돼 있으니까 이렇게 마우스 대보시면 파선 써있죠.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 위에 WordArt 하나 남았습니다. 그래서 WordArt는 삽입할 겁니다. WordArt 이 부분이고요. 거기 아예 써 있었어요. 이름이 그라데이션 채우기라는 게 있고요. 파랑 강조 1이라는 거래요. 그래서 마우스 대볼까요, 여기요? 보세요. 이름 자체가 그라데이션 채우기라는 어때요? WordArt 기본적으로 남아있는 부분이에요. 그 중에 파랑 강조 1 써있죠? 이것만 선택하시면 돼요. 끝납니다. 그래서 여기에 입력하고 바꿀게요. 캠핑장 이용 준수사항 확인이라고 쓰고요. 그리고 글이 궁서에 홈탭에 가서요. 여기에 궁서, 궁서, 엔터, 24, 엔터, 그 다음에 굵게 되어 있네요. 그래서 그대로 모양을 갖다가 여기다가 갖다가 얹어 놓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여러분들 저희가 이제 그 4번 슬라이드까지 끝난 부분이에요. 그리고 제가 이 지금 마스터본이 좀 많이 이렇게 뭐랄까 넘쳤죠? 자, 이걸 혹시 수정하시려고 하면요, 언제든지 들어가실 수 있어요. 그래서 보기에 슬라이드 마스터 가셔서 우리가 처음에 했던 부분이 제일 위에 이 부분이었죠? 얘를 선택해서요. 컨트롤 키를 눌러서 이렇게 어때요? 이렇게 누르면 왼쪽과 오른쪽 같이 줄어들죠? 이렇게 보시면 어때요? 같이 줄어드는 게 보이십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수정하셔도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해서 여러분들 슬라이드 4개, 우리가 다이어트 프리젠테이션 부분입니다. 그래서 40분 동안 시험이고요. 슬라이드 4개니까 한 10분 단위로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주의할 점이 별로 없어요. 저장도 좀 쉽습니다. 그냥 여기 위에 있는 빠른 실행 도구 몸에 있는 저장 단추를 누르거나 파일에서 저장 단추를 누르거나 또는 컨트롤 키랑 S 단추를 누르시면 되겠죠. 자, 여기까지 해서 제가 파워포인트 프레젠테이션 부분이죠. DIAT 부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